여호수아 사 장 칠 절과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여호수아 사 장의 내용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이지요. 그 모든 백성이 요단 건너가기를 마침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어떻게 건넜을까요? 이들이 한 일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요단강을 향해 발을 내디디라 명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믿고 순종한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육지처럼 길을 내시어 무사히 건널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아주 중요한 사실을 명하십니다. 이를 영원히 기념하라. 요단강 건넌 것 영원히 기념하라 명하십니다. 이에 열두 지파 각 대표들은 아멘 하고 다시 요단강에 들어가 돌 하나씩 취하여 어깨에 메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들은 요단에서 올라와 길갈에 기념비를 세웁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이십일 절이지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의 자손들이 아버지, 이 돌들이 무슨 돌입니까? 하고 묻거들랑 말해 주어라.
전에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어 요단강을 가르시고 마른 땅 되게 하심으로 우리가 이 약속의 땅을 밟게 되었단다. 그래서 이를 영원히 기념하기 위해 세운 기념비 돌이란다 하고 말해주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기념비를 세워 당대에는 물론 후대까지 이르러 요단강 도하 사건을 알려주라 하셨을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제 저는 이 주간에 걸쳐 본문 중심으로 세 가지 그 이유를 찾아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입니다. 첫째로 기념비를 세우라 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을 밟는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건넜습니다. 어떻게 건넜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건넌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와 같은 일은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전에도 이와 같은 은혜 베푸심은 얼마든지 있었기 때문입니다. 홍해를 건넌 것도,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하신 것도, 반석을 쳐 생수를 나게 하신 것도, 일용할 양식 만나를 내려주신 것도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어떤 인생이든 하나님 은혜 떠나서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기념비를 세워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홍해를 만났을 때 이들의 반응을 보세요. 마라의 당도에서 쓴물을 만났을 때 이들의 반응을 보세요. 르비딤에 도착해서 반석을 쳐 생수를 얻기 전 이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일용할 양식 만나를 내려주셔서 이를 거두어 매일 먹으면서, 먹으면서도 이들이 행한 반응을 보십시오. 어떠했습니까? 한결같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불평, 원망입니다. 어쩌면 그렇게도 한결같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로 홍해를 건넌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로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하시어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로 만나를 내려주셔서 일용할 양식도 넉넉히 해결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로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늘 불평, 원망, 낙심이었습니다. 오죽하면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겠습니까? 이들은 신령한 음식을 먹었던 자들이고 이들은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시원한 생수를 마셨던 자들이지만 하나님 이들에 대해 기뻐하시지 아니하심으로 광야에서 멸망을 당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을 거울 삼으라 하시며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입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왔으면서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다가 멸망을 당했을까요? 전 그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삶의 열매는 언제나 불평이고 원망이고 낙심이었습니다. 그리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을 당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멸망당한 자들의 공통점은 한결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업신여겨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사는 자들입니다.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기념비를 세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이는 당대에 사는 자들뿐만 아니라 너희의 후손들에게까지 이를 가르쳐 멸망을 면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소중히 여겨 여러분의 가슴 속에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기념비를 든든히 세워가는 믿음의 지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와 더불어 믿음의 사람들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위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작동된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더 강력하게 작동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봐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이라고 하는 큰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지요. 요단강을 향해 네 발을 내디디라고 말입니다. 이에 순종하니 하나님의 은혜가 작동됩니다. 그리고 요단강이 갈라져 마른 땅이 되어 그 땅을 밟고 약속의 땅에 이들이 입성합니다. 이처럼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더 강력하게 작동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요단강이 갈라져 마른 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밟고 약속의 땅에 들어갑니다. 이것이 보통 역사입니까? 결코 보통 역사가 아닙니다. 그러니 이를 지켜보던 주변의 족속들은 간담이 녹아내리고 두려워 떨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는 다윗을 통해서도 증거됩니다.
그가 골리앗을 만났을 때였습니다. 모두가 골리앗으로 인하여 두려워 떨고 있을 때 다윗은 담대하게 싸우겠나라고 나서지요. 그리고 다윗은 그 싸움에서 모든 사람의 예상을 뒤엎고 승리합니다. 그렇다면 승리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위기 상황 속에서도 계속되는 하나님의 은혜 말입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무기 삼아 싸웠고 그리고 그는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우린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입니다. 이는 다윗의 고백에서도 확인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칠 절의 말씀이지요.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 고백은 어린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 직전에 고백한 내용입니다. 이 고백에서 다윗이 무엇을 무기 삼고 싸우려 했는지 분명히 알 수 있는 대목이지요. 그렇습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들에서 양을 칠 때 사나운 짐승들이 양을 해치려 달려들면 싸워 물리쳤다고 말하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기에 저 골리앗과 싸워 승리하겠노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은혜를 무기 삼아 골리앗과 싸움으로써 멋진 승리를 일구어낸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멋진 일을 누가 감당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은혜를 무기 삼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도 우리 가운데 계속 진행형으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은혜로 오늘 우리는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전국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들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곤욕스럽게 했던 요단강처럼, 그리고 다윗이 맞서 싸워야 했던 골리앗처럼 우리 앞에 큰 장벽으로 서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우리 능으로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은혜로 인도하신 하나님, 이 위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한국교회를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믿는 성도들로 하여금 반드시 승리케 하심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그의 핏값으로 세우신 주님의 몸된 거룩한 성전입니다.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구원의 방주로서의 귀한 사역을 감당해야 할 거룩한 처소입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처소에 지체로 부름받은 성도 역시 보혈의 능력으로 죄사함 받고 언약의 백성되어 오늘을 살아가는 천국 백성이요 십자가의 군병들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구원자로 보내주심으로써 시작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완성되었습니다. 이 은혜에 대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이를 믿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 은혜는 요단강이 갈라지는 역사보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친 역사보다 더 큰 역사이며 더 큰 은혜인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 십자가 지심을 앞에 두시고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떡과 포도주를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이지요. 나를 기념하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나를 기념하라.
여기서 기념하라고 하심은 예수님께서 친히 나를 위해 행하신 은혜를 기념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그 은혜는 내 모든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은혜입니다. 그 은혜는 사망 권세를 깨트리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죄사함과 영생을 주신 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은혜는 우리가 평생 잊지 말고 중히 여겨야 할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자손들도 깨달아서 우리의 후손들도 깨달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고 죄사함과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살아가야 할 그러한 은혜임을 믿습니다. 때문에 이 은혜는 내 인생에서 가장 값지고 소중한 은혜임을 깨달아 그 어떤 상황에 처한다고 할지라도 견고하여 흔들림 없도록 기념비를 세워 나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신 그 은혜를 찬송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로 출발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이 은혜로 살아가심으로써 때마다 시마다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일을 마무리할 때에도 역시 이 주님과 더불어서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앞에 무릎을 열하고 그 은혜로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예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예배를 흠향하여 주시옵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열어 주시어 약속의 땅을 밟게 하신 하나님, 오늘 저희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분의 흘리신 보혈의 능력으로 죄사함 받아 천국 백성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우리의 심령 속에 영원히 기념되도록 기념비를 세워 구원의 즐거움과 더불어 구원하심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